근데 막상 결혼해보니까 어때요?
처음에는 뭐 잘 모르겠다가 지금은 조금 힘드네요.
응.
음, 내가 이 사람 사주를 딱 봤는데 음, 미안하지만 또라이, 이기주의자, 어, 정신병자.
어머니가 이렇게 막 이렇게 집안일도 도와주시고 오셔가지고 용돈도 주시고 하는데 그거를 그냥 뭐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너무 당연한 듯이.
응, 응, 응.
내가 딱 보니까 가만히 앉아서 인연은 공주 노릇 하려 그래.
아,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 결혼하신 거죠?
네.
음, 와이프 나이랑 성함. 근데 막상 결혼해보니까 어때요?
처음에는 뭐 잘 모르겠다가 지금은 조금 힘드네요.
응.
음, 많이 힘들어.
네.
응? 왜냐면 내가 이 사람 사주를 딱 봤는데 음, 미안하지만 또라이, 이기주의자, 어, 정신병자. 응. 그래서 왜 이런 말을 하냐면 그 연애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어, 미안하지만 이게 방송 나가기는 하는데 임신이 한번 되셨죠.
네, 맞아요.
그랬다가 흘려보낸 거죠.
네네.
그것 때문에 결혼을 좀 급하게 하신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근데 사장님, 미안한 얘기지만 낚였어.
네.
그 사모님 사주가요,
네.
응,
절대 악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중인격 또라이야. 나가서 우리 마누라 이름 석자를 대잖아? 그러면 얘 바르고 도 바르고 사람 괜찮다 그래. 너희 마누라 이 미친년, 이 나쁜 년이라고 욕 안 해. 근데 이게 집에만 들어오면 뭔가 귀신이 씌인 건지 성격이 원래 그랬던 건지 갑자기 눈깔이 확 변해. 응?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작년서부터 해서 두 내외가 이별수가 들었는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지금 사람 하나 때문에 이별이 들어왔어. 두 내외는 그나마 참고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응? 그런데 마누라랑 지금 딱 안 맞는 사람이 하나가 있어. 누구냐? 당신 엄마야.
음.
한 이, 삼 개월 전에
네.
뭔,
일 한번 딱 터지는 거 있지 않았어요?
어, 네, 맞아요.
음, 무슨 일이 있으셨어?
좀 심하게 싸웠어요.
근데 되게 사소한 것 때문에 그렇게 됐대.
네.
응? 뭐 때문에 그랬어요?
어, 뭐, 간단한 것들이긴 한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제 와이프가 조금, 아, 이게 참, 어떻게 나쁜 말 하면 좀 싸가지가 좀 없어서, 이게 막, 어머니가 이렇게 막 이렇게 집안일도 도와주시고, 오셔가지고 용돈도 주시고 하는데, 그거를 그냥 뭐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너무 당연한 듯이, 그런 식으로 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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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냥, 어? 네? 이렇게 받아들이고 하고, 네.
잠깐 타임.
아저씨, 이, 삼 개월 전에 설 되기 전쯤에 어디 지방 갔다 온 거 없지, 있지 않아요?
네, 갔다 왔어요.
그게 뭐 그런 가족 행사를 갔다 온 거야?
네네, 그 가족.
그러면 뭐,
아버지 기일 뭐 산소짜리나 이런 데 인사하려고?
네, 그 갔다 왔었어요.
음, 나,
그때가 기일이시구나.
네.
내가 딱 보니까 가만히 앉아서 인연은 공주 노릇 하려 그래.
아,
응?
아유, 아버지한테 갖다 바치는 포술, 쌀, 뭐 기름값, 뭐, 뭐 유통비, 뭐 기통비, 뭐 이런 건 다 우리 어머니가 알아서. 나는 온실에 화초처럼 가가지고 절 한번 하기를 아주 고개를 빳빳이 들고 앉아있어. 응? 너 그러니까 역 같은 거 아니야.
아, 네.
응?
근데 사장님, 내가 하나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당신 엄마가 병 들어가.
네.
우리 아들이 뭐가 부족하고 뭐가 못나서 너가 그런 년 만나서 그렇게 고생하고 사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서 엄마를 그 보면요, 예전 같지 않다라는 생각 안 들어요?
조금 그런 것 같긴 해요.
야인 것 같,
또 밥은 잘 드시나 전화할 때나 이럴 때 괜찮다고는 하는데 자꾸 걱정이 되잖아. 응? 근데 엄마가 속에서 참고 있는 마음의 병이 너무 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거는 미안하지만 결정적으로 이, 삼 개월 전에 그 일로 인해서 정내미가 다 떨어지셨어. 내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무당은 웬만하면은 가정에 복귀해서 행복하고 즐겁게 살라고 그렇게 달래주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인간끼리도 안 맞고 조상끼리도 안 맞고 사주끼리도 안 맞아요. 내가 봤을 때 결혼 전에 사주공학 안 본 것 같아.
안 봤어요.
응.
네.
근데 음, 내가 놀라운 비밀 알려줄게. 내가 느끼기에는 이 마누라가 그 전에 점을 봐서 너네 둘끼리는 살 수 없다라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
음,
그런데도 그때 당신이랑 왜 결혼을 했냐, 당신이 말한 대로 싸가지가 없어. 무슨 싸가지? 내가 음, 이혼녀가 되기도 싫고 임신도 했기 때문에 나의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서 신분 세탁하려고 했던 거야. 그렇기 때문에 당신을 좋아서 결혼한 것도 있지만 내 생각에는 자기 삶을 위해서 결혼을 했어. 그래서 지 부모보다 못하게 시어머니를 갖다가 무시를 해. 그리고 해요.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인데 너 그렇게 살지 말래. 뭐가 못났고 뭐가 부족해서 그년 만나가지고 그러고 사냐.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 제 생각에는 이거는 뭐 조상을 풀고 구슬을 하고 부적을 써도 관계 회복은 어렵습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내 마누라는 내 어머니를 무시하게 될 거고, 나랑 둘이 있었던 관계는 그런저런 넘어갈 수는 있으나 내 어머니와 내 가족과 내 아버지를 욕보이게 한 거에 대해서는 용서가 안 될 거예요. 응? 지금 사장님 이렇게 눈을 딱 보잖아? 그러면 눈에서 그냥 분노가 꽉 찼어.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 사장님도 없는 성격에 없는 고집은 아니시잖아요. 그래도 내 성격 누르면서 내 마누라를 위해서 사셨던 분인데 인연은 못 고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음, 결정하고 말고는 우리 사장님 선택인데, 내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이거는 구태도 안 되고 부적서도 안 되고 뭐, 뭐 지랄해도 안 되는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아닌 사람은 빠르게 내쳐서 끝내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결혼하기 전에 궁합은 한 번 보고 결혼하는 거야. 끝으로 아이가 있었는데 이렇게 계류유산으로 흘려보내신 거잖아.
네. 네.
그죠?
신이 생명을 주관하시는데 그 신이 그 아이의 영혼을 데려가신 거거든요, 계류유산은. 근데 왜 데려가셨냐? 그 아이가 들어서면 행복한 가정 환경에서 양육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데려가셨을 수도 있어요. 응? 그러니까 사장님, 많은 인생의 우여곡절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요 부분만 해결하고 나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근데 표정이 많이 안 좋아. 왜 이혼하고 나면은 걱정이 많이 돼요?
네, 아무래도 이혼하고 나면은 제, 저 그럼 제가 혼자 계속 살아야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야, 우리 자기 관상을 여기 화면에 내보내잖아? 자기 인기 존나 많아.
응?
너 그렇게 혼자 살 관상이 아니야.
그냥
아,
세상에 반이 남자고 반이 여잔데 너 좋아하는 연쯤은 뭐 어느 동네 뭐 하나 있겠지 라고 그러신다.
할머니가, 응?
감사합니다.
사장님,
내가 사장님을 보면서 계속 웃으면서 대화를 하잖아. 이거는 당신을 공감 못해서 그런 게 아니야. 뭐냐면 정해져 있는 틀에서 벗어나면 새로운 길이 열려요. 근데 정해져 있는 틀에서 벗어나지 않고 거기서 씨름만 해봤자 당신만 손해야. 응? 그러니까 정 그렇게 뭐 사람 찾고 싶으면 나한테 전화해. 우리 집에 여자 소개시켜줄게.
네, 감사합니다.
알았죠?
네.
응.